엄마, 나왔어. 우유. <laughs> 나 뭐 사올게? 맛있는 피자 사왔다. 애기는 어딨어? 이거 애기 주려고 사온 건데. 아, 시험 기간이구나. 공부 중인가 보네? 음. 왜? 왜, 왜, 왜? 애기 많이 힘들어해? 음. 아이고, 스트레스가 좀, 음, 음. 스트레스 많이 받나 보다. 아, 내가 피자 두 조각 들고 갈게. 아, 아, 아. 아, 하나, 두 개. 똑똑. 애기, 피자 들어갑니다. <laughs> 누구게? 누구긴 누구야. 누나지. 피자랑 같이 온 누나 어때? 완전 반갑지? 음, 잘하고 있었어? <laughs> 왜? 많이 힘들어? 우리 애기 많이 힘들어요? 엄마가 그러던데? 음, 얼굴 보자, 얼굴. 낯빛이 왜 이렇게 어두워? 많이 피곤하구나. 아이고, 시험이 뭔데 자꾸 우리 애기를 힘들게 해. 응? 피자 하나 먹으면서 조금만 쉬자. 괜찮아, 괜찮아. 한 이십 분? 네? 안 돼? 그러면 십오 분. 딱 누나랑 십오 분만 피자 먹자. <laughs> 아 하고, 응. 옳지. 아이고, 잘 먹네. 오물오물. <laughs> 꼭꼭 씹어 먹어. 음, 맛있어?
어, 어. 이거 집 앞 단지에 새로 생긴 곳. 거기 거야. 어때? <laughs> 맛있지? 아니, 우리 애기 먹이려고 사온 거야. 음, 그럼. 누나는 애기 생각밖에 없잖아. 아이고, 귀여워. 그래서 내일 뭐 보는 거야? 아, 수학? 누나 수학 진짜 잘했는데. <laughs> 진짜야, 진짜. 누나 이과였잖아. 어, 그렇지, 그렇지. 이과라고 <laughs> 다 잘하는 건 아닌데, 그래도 이과였으니까 조금, 어, 누나 그래도 꽤 하지? <laughs> 봐봐, 범위 어디까진데. 보자, 보자. 여기? 여기까지야? 여기까지야? 아, 범위도 모르면 어떡하시나? 응? 어디까진데? 에? 여기까지? 아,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몰라, 나도. 왜 이렇게 많아, 범위가? 아, 진짜 힘들겠다. 거의 대학인데? 맛있어? 응. 아이고, 잘 먹는다. 아이고, 잘 먹는다. 꼭꼭 씹자. <laughs> 아니야, 아니야. 지금 조금 늦은 시간이긴 해도 열심히 했으니까 먹어도 괜찮아. 많이 많이 먹어야 또 머리도 잘 쓰고 그렇지. 공부할 땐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먹는 거야. 오, 그럼. 머리 쓰는데 에너지가 얼마나 필요한데. 에이, 누나 믿어, 진짜. 진짜 누나 믿어. 이제 며칠 남은 거야, 그러면?
음, 시험이 이제 시작인 거야? 어, 이번 주에 시작한 거야? 아, 그러면은 끝은 이번 주에 나는 거지. 다행이다. 아, 그래도. 일주일? 그러면, 음, 끝나는 날에 누나랑 맛있는 거 먹으러 갈까? 좋아? <laughs> 뭐 먹지? 생각해봐. 음, 치킨? 그러면은 치킨에 치즈볼 얹고, 어, 웨지 감자 시킬까? 그리고 시원한 콜라까지 막 마셔버릴까? <laughs> 그럼 시험 끝나는 날에 누나랑 맛있는 거 먹기로 약속했으니까 우리 그때까지만 좀 참자. 음, 걱정하지 마. 음, 우리 애기가 원하는 대로 다 잘 될 거야. 진짜로. 누나가 이렇게 약속할게. 당근, 당근. 그리고, 아니, 조금 못 보면 어때 또. 뭐, 내일 보는 시험이 다가 아니잖아. 우리 애기 인생에 그냥 정말 많고 많은 시험들 중에 딱 한 번이거든? 진짜야, 누나, <laughs> 누나 믿어봐. 우리 애기 작년에도 중간고사 보고 기말고사도 보고 그 다음 학기에 또 중간고사 보고 기말고사 보고 그랬잖아. 그래, 물론 어, 조금 더 중요한 시험이 있고 그럴 순 있겠지. 근데 그래도 너무너무너무 부담 가질 필요는 없다는 거. 응? <laughs> 그냥 누나는 우리 애기가 이렇게 너무 힘들어하고 그러니까 걱정돼서 <laughs> 누나 마음이 <laughs> 음, 설마 엄마가 너무 쪼는 건 아니지? <laughs> 아니, 엄마가 쪼면 누나가 대신 말해주려고 했지. 근데 그건 아니야? 다행이다. <laughs> 다행이다. 원래 이렇게 여유 없을 땐 그냥 응원의 말인데도 진짜 너무 스트레스일 때가 있거든. 음, 뭐, 어, 열심히 해. 이러는데, 아, 나 진짜 열심히 하고 있는데 또 열심히 하라고 하네. <laughs> 막 이래. 완전 스트레스거든, 그거. 누나도 진짜 그랬던 적 많은 것 같아. 막 스트레스 받고. 근데 그렇게 예민하게 받아들일 필요도 없는 것 같아. 조금 지나고 보니까 알지, 알지, 그럼. 누나가 성인 되고 맨날 놀러만 다니는 거 아니다? 어? <laughs> 누나도, 아니, 그래도 열공했다고. 누나도 오늘 시험 보고 왔어. 응. 잘 봤냐고? 모르겠다. <laughs> 근데 누나는 오늘 본가 와서 우리 애기 보려고. 그거 하나 보고 어젯밤 공부 열심히 하고 그랬으니까 후회는 없네? 응. 진짜 어젯밤에 죽는 줄 알았다. <laughs> 그러니까 우리 애기도 아, 이번 주 주말에 시험 끝나고 누나랑 놀 거 기대하면서 또 며칠 안 남았지? 한 이틀 정도? 진짜 조금만 더 참자. 응. 그리고 하다가 아, 진짜 도저히 못하겠다. 진짜 그냥 너무 힘들다. 그러면 그냥 다 때려치고 진짜 책 다 덮어. 그리고 그냥 자.
응. 어쩔 수 없지 뭐. 근데 오히려 그게 나을 수도 있어. 너무너무 스트레스 받고 그런 것보다 그냥 좀 자고 일어나서 하는 것도 괜찮고, 아니면 지금까지 열심히 해왔으니까 너무 어, 막, 어, 틀리면 어떡하지? 어, 이거 이렇게 틀리고 점수 안 나오면 나 진짜 망하는 거 아닌가? 아니, 절대 안 망해. 진짜 시험이 다가 아니야. 그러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는다 싶으면 그냥 자거나 아니면 누나한테 연락해. 응. 누나가 당장 치킨, 피자, 떡볶이 사올게. <laughs> 아이, 그럼. 우리 애기가 사오라는데 누나가 안 사와? 누나가 이거 피자도 누나가 <laughs> 사온 거야. 응, 누나 알바한 돈으로. 괜찮아, 괜찮아. 걱정하지 마. 응. 그런 걱정 뚝. 그럼 그럼 원하는 점수 다 나올 거야. 에이, 누구 애긴데? 응? 누구 애긴데? 누나 봐봐. 아유, 귀여워. 많이 컸다, 진짜. <laughs> 일로 와봐. 누나가 응원에 껴안기 간다. 어허, 조금 컸다고 누나한테 안 안기고. 아, 진짜 반항기가 진짜 요즘 심해졌다. 일로 와. 누나한테 안긴다, 실시. 빨리 와. 응원 잘 안아준다니까? 너 이런 기회 없다. 얼른 안겨봐. 아이고. 아이고. 많이 힘들었구만. 응? 우리 애기 잘할 수 있을 거야. 그럼. 아이고, 귀여워. 안기라고 이렇게 또 안겨있고. 언제 이렇게 컸대? <laughs> 얼마 안 남았어, 그치? 조금만 더 힘내고, 또 누나랑 놀고, 누나랑 맛있는 거 먹자.
<laughs> 누나가 자주 안 와? 본가에 자주 안 오는 것 같아? 알겠어, 자주 올게. 우리 애기 보러 자주 올게, 누나가. 또 그게 조금 서운했구만. <laughs> 말하지. 아, 누나는 또 우리 애기가 요즘 커가지고 누나랑 안 놀아주면 어떡하나 이런 생각 많이 했는데 아니었나 보네. <laughs> 누나는 어, 이건 사실 비밀인데 본가에 우리 애기 보러 오는 거야. 그럼 엄마 아빠보다도 더 보고 싶은걸? 이렇게 귀요미를 어떻게 참냐고. 진짜 애기 때는 훨씬 더 귀여웠는데 이제는 좀 커가지고 안기라고 하니까 바로 안기지도 않고, 그리고 시험 걱정도 하고 스트레스도 받고 신기하다니까. 언제 이렇게 다 컸나 몰라 우리 애기가. 애기, 누나 봐봐. 볼살 어떡할 거야 진짜. 말랑말랑 말랑말랑. 아이고. 아, 콜라도 줄까? <laughs> 목 막히지? 누나가 그걸 생각 못했네. 말하면 입 아프지. 누나가 가져올게. 잠깐만 기다려봐. 어, 얼음 둥둥? 기다려. <laughs> 가져다 줄게. 먹고 있어, 먹고 있어. 너 움직이지 마. 누나가 다 해줄 거야. 우리 애기 먹는 건데 당연히 누나가 가야지. 쉬고 있어.